오늘 세 번째 붙이러 갑니다. 뒤에 이렇게 넣었고요. 미수포구 혹시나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찾으셔서 커피 한 잔. 여기는 애월읍이고요. 미수동 포구, 여기 화장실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여기가 저기 붙이자. 10,000원이고요. 다 잘 될 거야. 제가 만든 스티커인데 여기다가 여기 전망대입니다. 전망대 안쪽에다가 이렇게 잘 붙네. 전망대입니다. 전망대. 이렇게 보시면 미수포구 전망대고요. 이렇게 전망대 보시면 저기 위에 두 번째 여기 공용 화장실 바로 앞에 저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산방산 온천 왔습니다. 오늘 비 온다는 소식이 있었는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새벽 2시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와도 할 일은 해야 되겠죠. 아, 왜? 지금 비 와서 못 나가. 비 와서 지금 못 나가. 아빠 쳐다보지 마. 온천 갔다가 지금 밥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이건 빨리 먹어라.
멸치국수.
이 집이 다 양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분 앞접시.
앞접시 갖다 줄까?
깜짝이야. 수육 먹어도 맛있겠다.
아까
그래서 수육 맛있다고.
맛있다.
부들부들.
<coughs> 뽀로로 파크 왔습니다. 근데 차가 비가 오니까 이쪽으로 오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들어갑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이 많습니다. 얘들아, 비 오는데 그냥 밖에서 타고 놀래. 아무도 없는데. 오늘 뽀로로 나오기 좋은 날씨네.
여기 있을 거야. 식당에 있을 거야.
초등학교 6학년 이서우 화이팅! 6학년. 나이가 왜? 어? 나이가 왜 저런데? 저 완전 <laughs> 서워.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티켓을 잘못 끊어가지고 애들은 종일권 끊었는데 저희 2시간권을 끊었습니다. 그것도 모르고 잠시 차에 자러 들어갔다가 엄마들만 놔두고 저희는 지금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과연 실수일까?
2시간째인지 몰랐지.
형님이 끊었어. 난 알지 못하지.
나 몰랐지. 나 그냥 야가 티켓 같이 봤잖아.
과연 몰랐을 것인가.
그런 의심하면 안 야, 아니, 네가 그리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야, 공범인더니.
형님 덕에 이러고 있는 거지. <laughs>
그럼 고마운 거야, 이가? 고마운 건데 그게.
고마우면서 다 넘기는 거지.
탓으로 돌리면 안 되지. 야, 아니, 이거 탓으로 돌리면 안 되지. 야, 형님이 큰일을 지금 했는데. 같은 캠핑카 운영하시는 간장을 품은 소라게 왔습니다. 예약하고 왔는데 해물요리 전문점 간장을 품은 소라게.
많이 먹어.
이거 뭐야?
그 계란밥.
이거
나도 먹어도 되는 거지.
꽃게밥.
와, 우와.
저희 양념이 맛있어서.
잘 먹었습니다. 오늘 잘 꼬십니다. 유저님이 소개해 주신 거. 차를 대놓고 여기 와인바 왔습니다. 와인바. 왜? 안녕하세요.
우산 들고 왔어. 이쪽에 앉아, 이쪽에.
오, 이쁘다.
아니야, 먹으면
우와, 이쁘다.
마시면 선생님마다 들어 대리운전.
어쩌라고? 할아버지로 갈수록
이거는 좀 더 거친 느낌.
젊어서 그래. 젊은이.
슬아 잘 가? 슬아 엄마 잘 가? 도착하면 진영이한테 톡 해줘. 아.
천천히 가, 천천히.
오늘 날씨가 끝내줍니다. 방금 분리수거했습니다. 이게 제주에서 이렇게 길 가다 보면 마을마다 있는데 그 어디 있는지 모르시면 클린 제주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그거 찾으시면 분리수거 위치가 나옵니다.
까마구 말고 모래. 그래가지고 위에서 애들 저기서 튜브 끼고 놀고 위에서 찍으면 완전 색깔 진짜 저쪽이 차박지고 위에 걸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 그래서 자고 있어 이래가지고
야, 요, 야, 짓기도 해지는데, 어?
개가 지나가게 씻었어. <laughs>
맛있는 거 줄까? 까까 하나 줄까, 까까?
너무 귀엽다.
눈이, 밟아, 밟아.
아, 나는 좀 봤다.
살이
완전 이랬어.
왜 통통해? 발이 왜 이래? 뭘 먹길래 통통해, 이리.
자,
얼굴 갖다지 마.
화장실
얼굴. <laughs> 이봐라, 이봐라. <laughs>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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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손에 왜 살이 쪘어? 야,
뚱뚱하네, 이래 가까이 와서 보니까.
살 왜, 야, 살이 왜 이래? 봐.
아, 일어나질 못하노.
살이 왜 이래?
우리한테 가까이 오려면 저게 최선이야.
어? 눈.
안 된 게 아니고 지가 지집이 안 돼가지고 지금 담 넘어 올라니까.
아이, 놀래라. 야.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스타모빌 유저분을 만났습니다. 카페. 어?
겁나 맛있다. 부럽지? 이런 거 못 먹지?
위에 파라솔 쳐놓고 사람들 앉아서 놀고 있다.
아, 놀고 있어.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n't
가능하지 싶습니다. 오우야, 심하게. 오우야, 오우야, 이건 아니다 이거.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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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야, 물이 빠르게 빠지고 있어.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야, 금방 카메라 봐봐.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물속에 있었잖아, 서우야. 카메라 지금 물속에 있어.
So good, so good.
벌써 빠졌어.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카메라 물속에 있어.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야야야, 이거 고정 봐. 고정 걸어다닌다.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여기도 고정 있다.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한 발!
Ooh, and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
아,
저쪽으로.
You're spreading sugar on my misery, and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배 돌로 먹었어.
저 봐, 푹푹 빠진다, 푹푹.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많이 불편하게 바뀌었네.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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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뭐야?
I wanna
되게 불편하게 이동을 하네.
여기 7번이랑 안 적혀있다. 여기 7번이라 적혀있으면 좋을 텐데.
일을 겁나 불편하게 하네. 저기서도 검표하고 여기서도 검표하고. 그럼 차라리 여기서 검표를 하지.
되게 불편하게 합니다. 예전에는 안 이랬는데 뭐가 바뀌면서 이렇게 변한 것 같습니다.
뭐야, 형아 조금만 있어. 형이랑 조금만 있다가 또 가자. 조금만 있어.
하늘이 좀 있어. 아빠 내려올게. 자고 있어, 위에서. 물 마시고. 밥도 있지?
맥주 두 개만 갖고 가도 돼?
어. 와, 이거 안 뚫리나?
안아야지.
나 뭐
출아, 내가 들게. 가방 줘, 그거. 술 가방 줘. 무겁다. 4시간 잤다.
어, 잘다.
눈 뜨니까 8시 좀 넘어.
나 애들하고 놀아주다가.
이게 고등어 없더라며.
어, 뭐 오늘 없었는데 자기 가다가.
아기야, 놀랬어?
리키 삼촌은?
또 가고 싶어, 제주도. 제주도는 또 가고 싶습니다. 시간만 된다면. 오늘 들어가려고 또 여기 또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네. 차 뽑아지겠어.